물론입니다. 아래는 요청하신 내용을 자연스럽고 유창한 한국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동차 애호가, 포르쉐 매니아, 그리고 속도에 목마른 모든 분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완전히 새롭게 탄생한 이천이십육 포르쉐 구일일 지티쓰리 알에스를 깊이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이 차는 포르쉐의 전설적인 구백십일 공식의 강렬함을 더해 트랙에 최적화된 괴물 같은 성능을 제공하면서도 여전히 도로 주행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이 차를 처음 보는 순간부터 단번에 그 진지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공기역학적 효율, 공격성, 그리고 목적성에 초점을 맞췄지만 수십 년 동안 진화해오면서도 결코 잃지 않았던 구일일만의 독보적인 실루엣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면에는 더욱 커진 공기 흡입구가 적용된 공격적인 범퍼가 눈에 띄는데, 이는 단순한 장식이 아닌 거대한 브레이크를 식히고 downforce를 향상시키기 위해 정확히 필요한 곳으로 공기를 유도합니다. 탄소섬유로 제작된 보닛에는 실제로 작동하는 통풍구가 있어 앞바퀴의 양력을 줄여주며 넓어진 펜더, 조각처럼 다듬어진 사이드 스커트, 그리고 거대한 rear wing은 모두 모터스포츠의 혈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특히 rear wing은 더욱 발전해 주행 속도와 모드에 따라 공기 저항과 최대 downforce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능동형 에어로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시그니처인 둥근 엘이디 헤드라이트도 여전히 존재하지만 이제는 더욱 날카롭고 공격적인 조명 그래픽이 더해져 주간과 야간 모두 포식자 같은 인상을 선사합니다. 후면을 살펴보면 중앙에 위치한 dual 배기구가 새로운 디퓨저 아래 자리 잡고 있으며 이 디퓨저는 고속 주행 시 차량을 지면에 더 강하게 눌러줍니다. 새로운 엘이디 tail lamp는 뒷모습을 시각적으로 넓게 보이게 해주며 역동적인 자세를 더욱 강조합니다. 중앙 잠금 방식의 단조 휠은 단순히 멋지기만 한 것이 아니라 회전 질량을 줄여 주행 성능을 향상시키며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컵 이알 타이어가 장착되어 도로 위는 물론 트랙에서도 믿을 수 없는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면 이천이십육 지티쓰리 알에스는 절대 물러서지 않습니다. 여전히 자연흡기 엔진을 고수하며 사 점 이 리터 수평배향 육 기통 엔진이 최고 구천오백 알피엠까지 폭발적으로 회전합니다. 이 엔진은 오백오십 마력과 사백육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발휘하며 포르쉐의 번개처럼 빠른 피디케이 dual clutch 변속기를 통해 뒷바퀴로 전달됩니다. 이 엔진이 만들어내는 사운드는 마치 기계적인 심포니 같으며 가속 페달을 밟거나 downshift를 할 때마다 들리는 팝과 crack 소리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진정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차체와 섀시 전반의 탄소섬유, 마그네슘, 경량 소재를 대거 사용한 덕분에 차량 무게는 천사백오십 킬로그램 미만에 불과합니다.
이로 인해 놀라운 출력 대비 중량비와 칼날처럼 날카로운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들어오며 서스펜션도 대폭 개선됐습니다. 새로운 adaptive damper, 더욱 단단해진 anti-roll bar, 트랙에 최적화된 세팅 덕분에 이전보다 훨씬 더 섬세하고 정확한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후륜 조향 시스템은 좁은 코너에서는 민첩성을 높여주고 고속에서는 뛰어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거대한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는 엄청난 제동력과 동시에 정교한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오로지 주행에만 집중하도록 설계됐습니다. 경량 버킷 시트, 곳곳에 적용된 알칸타라 소재, 노출된 탄소 섬유 마감, 그리고 꼭 필요한 정보만을 전달하는 미니멀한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조화를 이룹니다. 선택 가능한 바이자흐, 웨이사치 패키지를 선택하면 롤케이지, 티타늄 부품, 추가 경량화 요소들이 더해져 최고의 퍼포먼스를 원하는 운전자에게 완벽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르쉐는 지티쓰리 알에스가 일상주행에서도 어느 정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신경을 썼습니다. 고급 사운드 시스템, 공조 장치, 스마트폰 연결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어 단순히 서킷 전용 차량이 아닌 일상에서도 활용 가능한 슈퍼카임을 보여줍니다. 이영이육구일일 지티쓰리 알에스의 진정한 차별점은 바로 트랙을 정복할 수 있는 기술력과 일상에서의 실용성, 그리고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디자인을 완벽히 조합해냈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인 슈퍼카들은 일상에서 다루기 벅찼거나 너무 극단적인 경우가 많지만 이 포르쉐는 접근성이 뛰어나고 운전자와 소통하며 산길을 질주하든 출퇴근을 하든 뉘르부르크링을 달리든 언제나 만족스러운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차의 핵심은 순수성입니다. 터보차저도 없고 하이브리드 기술도 없습니다. 오직 순수한 기계적 완성도만으로 거의 완벽에 가까운 주행의 쾌감을 선사합니다. 전기차와 인위적인 기술이 지배하는 시대의 진정한 유니콘 같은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포르쉐는 누구나 자신감 있게 이 차를 몰 수 있도록 여러 운전 모드를 제공합니다. 가속 반응, 서스펜션 강도, 공기역학 세팅 등을 조절할 수 있어 초보자도 안정적인 성능을 느낄 수 있고, 숙련된 운전자는 모든 것을 최대로 세팅해 서킷에서 한계를 넘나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포르쉐 구일일 지티쓰리 알에스의 시작 가격은 약 이십사만 달러, 한화 약 삼억 삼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포르쉐 특성상 옵션에 따라 가격은 끝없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탄소섬유 부품, 바이자흐 패키지, 세라믹 브레이크, 맞춤형 도색 등을 추가하면 삼십만 달러, 약 사억 원을 훌쩍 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밀한 엔지니어링, 모터스포츠 혈통, 그리고 도로 위에서 경험할 수 있는 레이싱카에 가까운 주행 감각을 원한다면 이 가격은 결코 비싸다고 할 수 없습니다.
특히 포르쉐 지티 모델들은 시간이 지나도 높은 중고차 가치를 유지하기로 유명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포르쉐 구일일 지티쓰리 알에스는 단순한 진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의 선언입니다. 자연흡기 엔진의 순수한 퍼포먼스, 운전자와의 교감, 그리고 희석되지 않은 모터스포츠 디엔에이에 대한 당당하고 과감한 찬사입니다. 외관은 공격적이고 사운드는 중독적이며 핸들링은 마치 레일 위를 달리는 듯 정교합니다. 여러분이 수집가든 트랙 데이 매니아이든 독일 엔지니어링의 정수를 사랑하는 사람이든 이 차는 순수한 주행의 즐거움이 아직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포르쉐가 여전히 세계 최고의 퍼포먼스 자동차를 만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증명해줍니다.